네, 안녕하세요. 대전광역시의 의장 조원휘입니다. 이 충청인을 대변하는 정론지, 예, 충청인의 예, 대변하는 신문은 저는 충청신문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이 앞으로도 충청신문이 이 대전은 물론이고 이 충청인을 대변하는 그런 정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의장이 되면서 어, 후반기 의장에 취임하고 나서 이 새로운 변화, 아, 또 혁신 이런 쪽에 이제 중점을 두고 어, 이 바쁘게 예, 예, 달려왔는데요. 어, 지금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많은 변화와 이제 성과들을 이뤄낸 어, 이뤄냈고요. 그 중에서도 이 의장 최초의 의장 직속의 혁신 자문위원회를 구성해서 에, 이 운영을 하고 있고, 또 많은 자문을 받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시정에 또 시의회 정책으로 반영하고 어, 이런 부분이 좀 성과가 있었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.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이제 대전 충남 행정통합 관련인데요. 이 대전 충남 행정 이 통합은 현재는 양 시도의회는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. 통과가 됐는데 이 행정통합 문제는 이 수도권 일극체제, 수도권 또 재집중화 현상을 막고 또 이 지방 소멸, 인구 감소를 대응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중에 하나다. 그래서 규모의 경제처럼 행정도 이 한 삼백육십오만, 뭐 더 나가서 충청권 메가시티 사 개 시도에서 한 오백육십만에서 싱가포르 같은 도시국가의 모델을 하면 좋겠지만, 일단 대전 충남 한 삼백육십오만의 이 행정통합을 통해서 중부권에 새로운 우리 대전 충남이 전국적으로 우뚝 설 수 있고, 행정통합을 통해서 타 시도도 이 선제적으로 통합을 함으로써 이 여기서 한번 해보고 나서 이 장단점이나 이런 걸 보고 좀 확산해 나갔으면 어? 좋겠다. 그래서 이 행정통합 문제가 좀 가장 큰 현안 문제라고 생각하고요. 두 번째는 민생경제가 지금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대전시에서도 어, 이 긴급하게 한 사백육십억 원 정도의 예산을 편성해서 시의회에서도 원포인트 어, 그 추경을 해서 어, 이 자영업자들, 소상공인들한테 오십만 원씩 그 민생 지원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대전시의회에서도 민생경제특별위원회를 어, 구성을 해서 지금 현재 지금 가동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민생경제 좀 빨리 회복이 되고 도움될 수 있는 방안을 시의회에서도 좀 찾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가장 더운 삼복더위에 이 영시축제가 이제 팔월 팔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대전역과 대전 전 충남도청 그 사이에서 열리는데요. 어, 이열, 치열, 어, 어, 날씨는 덥지만 이 컨셉 자체가 또, 어, 이 가장 더운 시기에 열리는 축제이기 때문에 또 이 시간여행 대전발 영 시 오십 분이라고 하는 여기서 이제 모티브를 따왔고 과거, 미래, 현재 시간여행을 컨셉으로 하는 그 축제입니다. 그리고 뭐 지금 삼 회째 맞이하는데 어 작년 같은 경우도 이백만 명 이상이 이 영시축제를 즐긴 만큼 또 국내뿐이 아니라 어 삿포로 시의회라든지 또 어 이 다른 해외에서도 어 이 손님들이 많이 오고 하는데 특히 대전 시민들이 이 영시축제를 와서 많이 즐겨주시고 같이 더위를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